안녕하세요. 2024년이 시작되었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봄까지 쭉 입으실 수 있는 퀄리티 좋고 활용도 높은 상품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라운드 베스트입니다. 소재는 울과 레이온, 폴리에스테르이고요. 커팅지에 안감이 없이 나왔고요. 가볍고 소재가 부드러워서 핏이 예쁘게 잘 떨어지는 조끼입니다. 라운드 카라에 요즘 입기 딱 좋은 베스트인데요. 어깨선이 덮이는 레글런 소매로 아우터 느낌의 조끼입니다. 세련되면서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넥라인에 가죽으로 단추가 부착되어 포인트가 되고요. 전체 스티치로 캐주얼한 느낌과 깔끔하면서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제작되었습니다. 밋밋한 느낌 없이 아웃포켓이 부착되어 있고요. 체형 커버도 되면서 어디에나 매치하셔도 좋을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박스핏이고요. 길이감도 좋아서 코디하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요. 뒷 중심선이 있고요. 전체 스티치로 깔끔하게 처리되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오트밀 컬러이고요. 차콜 컬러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서 77 사이즈까지 다 가능하십니다. 이번 상품은 라운드 베스트에 코디되어져 있던 아웃포켓 셔츠입니다. 소재는 면이고요. 워싱을 해서 소재가 부드럽게 나왔고요. 부해 보임 없이 쭉 떨어지는 소재입니다. 앞 플라켓 쪽에 디자인이나 바느질이 유니크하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되어져 있고요. 아웃포켓으로 밋밋한 느낌 없이 포인트를 줘서 세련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끝처리 바느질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습니다.
착용했을 때 루즈하면서 체형 커버도 되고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은 남방입니다. 이렇게 기본 스타일이면서 밋밋하지 않고 포인트 있는 상품이 유행도 잘 타지 않고 오래 입어도 질리지 않는 스타일인데요. 이 스타일은 루즈 핏에 어깨선이 내려와 있고요. 앞뒤 언밸런스한 기장입니다. 뒤쪽은 엉덩이 라인을 다 가려주어서 좋고요. 두께감이나 여러 가지로 사계절용으로 딱 입기 좋은 상품입니다. 옆선도 보시면 절개를 해주어서 사이즈에 여유가 있고요. 디테일하게 디자인이나 바느질 여러 가지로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쓴 스타일의 남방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요. 뒤쪽 카라 부분도 절개가 되어져 있고요. 뒤에도 트임으로 남방 형식으로 앞에 단추 처리가 되어 있어 오픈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다트선으로 절개가 들어가져 있고요. 등 라인 쪽도 부해 보이지 않게 절개선으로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바느질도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 상품도 사이즈가 좋아서 77 사이즈까지 다 가능하시고요. 이번 상품은 라운드 베스트에 코디되어져 있던 울 스티치 팬츠입니다. 소재는 울과 폴리에스테르 혼방 소재이고요. 세미 일자 핏입니다. 여유 슬림 핏이라 몸매가 드러나지 않으면서 바지 통이 적당해서 데일리나 출근 룩, 모임 룩, 하객 룩으로도 입기 좋은 팬츠입니다. 디테일을 보시면 다트 변형과 주머니선 스티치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오비단에도 스티치로 깔끔하면서 퀄리티 높게 제작되어져 있는 상품입니다. 소재도 부드러워서요. 전혀 꺼끌거리거나 따갑지 않은 소재이고요. 입으셨을 때 핏이 정말 예쁜 스타일의 팬츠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요. 뒷 밴딩으로 되어져 있고요.
주머니 디테일도 섬세하게 되어져 있는데요. 스티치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한쪽은 플라켓이 되어져 있고 싸게 단추로 완성도 높게 제작되어져 있는 팬츠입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오트밀 컬러이고요. 차콜 컬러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홀가 후드 조끼입니다. 캐시미어와 울 소재이고요. whole garment로 짜여진 베스트입니다. 겉뜨기, 안뜨기 편직으로 밋밋하지 않은 조직감으로 표현되어져 있고요. 넥 라인에 포인트 단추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V넥 라인이라서 목선이 길어 보이고요. 후드가 부착되어져 있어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봄에는 단독으로 티셔츠나 남방에 매치하시면 좋을 활용도 높은 상품입니다. 기장은 좀 짧은 기장이고요. 어떤 이너를 매치하셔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니트 조끼입니다. 쪽 옆선에 이런 조직감이 고급스럽게 잘 짜여져 있고요. 뒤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드가 되어져 있고요. 암홀 라인도 편안하게 잘 짜여진 니트 조끼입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블루 컬러이고요. 그레이, 오트밀, 레드, 네이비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홀가 후드 조끼에 코디되어져 있던 아웃포켓 셔츠입니다. 첫 번째 소개드렸던 상품의 라운드 베스트에도 코디되어져 있던 셔츠인데요. 이 상품은 베스트 안에 이렇게 코디하셔도 좋고요. 단독으로 입으셔도 너무 활용도 좋은 스타일의 셔츠입니다. 이번 상품은 홀과 후드 조끼에 코디되어져 있던 데님 조거 팬츠입니다. 진청 컬러의 데님 스판 소재로 신축성이 너무 좋고요. 약기모로 되어져 있는 조거핏 청바지입니다. 기모 처리가 되어 있는데 살짝만 되어져 있어서 간절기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허리선과 발목 부분에 시보리로 편안하면서 활동적인 스타일의 조거 핏 팬츠로 제작된 상품입니다. 허리 라인에는 스트링이 되어져 있고요. 전체 밝은색 스티치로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었고요. 워싱 처리도 잘 되어져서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착용했을 때 슬림하게 떨어져 날씬해 보이는 핏입니다. 뒤쪽도 보시면요. 전체 밴딩 스타일이고요. 주머니가 부착되어져 있고요. 워싱 처리가 잘 되어져 있어서 입기 편하고 신축성이 좋은 팬츠입니다. 색상은 진청 컬러이고요. 사이즈는 55, 66, 77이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셔츠 니트 가디건입니다. 소재는 울, 레이온, 폴리에스테르 혼방 소재이고요. 셔츠형 니트 가디건입니다. 소재가 밀도감이 있고요. 톡톡하게 짜여져서 흐물흐물거리는 가디건이 아니고요. 딱 떨어지는 모던하면서 심플한 스타일의 가디건입니다. 오픈형이라 이너로 티셔츠나 목폴라를 입고 오픈을 하셔도 되고요. 하나만 입기도 깔끔한 니트입니다. 활용도도 높으면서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데일리나 출근룩, 경조 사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깔끔한 카라에 아웃포켓이 있고요. 금장 단추가 포인트가 되어 밋밋하지 않게 보이는 셔츠 스타일의 가디건입니다. 길이감도 좋아서 부담 없이 꺼내서 입기 좋은 니트이고요. 뒤쪽도 보시면요. 심플한 스타일의 톡톡하게 잘 편직되어진 셔츠형 니트 가디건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셔츠 니트 가디건에 코디되어져 있던 뒷밴딩 일자 팬츠입니다. 소재는 텐셀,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혼방 소재이고요. 일자 핏에 심플하게 떨어진 팬츠입니다. 이 소재는 보풀이나 구김 걱정 없이 입으시기 좋고요. 신축성도 좋고요. 기모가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들은 다 봄까지 입으실 수 있는 봄 신상품들인데요. 이것도 약 기모가 들어가져 있어서 봄까지 입기 좋은 바지입니다. 기장은 10부 기장 정도 되고요. 울 소재가 아니라서 전혀 꺼끌거림이 없고 데일리나 출근용으로 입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플랫 슈즈나 스니커즈, 운동화에 매치하기도 좋은 팬츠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요. 뒷밴딩 스타일이라 더욱 편안하고요. 입술 모양 주머니가 있고요. 심플하게 잘 떨어진 일자 핏 통바지입니다. 색상은 블랙, 차콜 컬러가 있고요. 사이즈는 55, 66, 77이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라운드 베스트에 코디되어져 있던 로에 스웨이드 로퍼입니다. 천연 소가죽이고요. 장식이 세련되게 부착되어져 있고요. 고급스럽고 섬세하게 제작되어져 있는 상품입니다. 신었을 때 편안하고요. 한 1cm 정도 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그린 컬러이고요. 블랙, 베이지, 레드 컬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230부터 260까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홀가 후드 베스트에 코디되어져 있던 메리 제인 스니커즈입니다. 워싱 면 소재이고요. 벨크로 스타일의 캐주얼한 스니커즈입니다. 운동화 스타일이라 편안하고요. 색상은 지금 보시는 컬러가 블랙 컬러이고요. 블루, 화이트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235부터 250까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셔츠, 니트, 가디건에 코디되어져 있던 리본 장식 슈즈입니다. 리본 장식에 금장 포인트가 있고 스웨이드 소재입니다. 날렵한 앞코 쉐입으로 세련된 스타일이고 부담스럽지 않은 굽으로 어디든 매치하기 좋은 슈즈입니다. 색상은 진 베이지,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230부터 250까지 있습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